자, 그래서 목이 앞으로 빠지는 게 얼마나 무섭냐면은 단순하게 성장 호르몬, 뭐 피가 안 통하고 신경들이 눌리고 그런 문제도 생기지만요. 이건 안으로 보이는 거잖아요. 근데 밖에서 보이는 거는 입이 벌어지면은 코로 숨쉬게 되면요. 이빨들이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이빨들이 부정교합이 돼요. 선생님도 예전에 비염이 굉장히 심하게 알아서 얼굴 이렇게 보면은 반으로 나누면은 이쪽 턱과 이쪽 턱이 달라요. 왜냐면은 이쪽 턱은 잘 맞는데 이쪽 턱은 다 안 맞거든요. 미용상의 문제가 굉장히 크기도 해요. 그래서 코로 숨쉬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턱이 앞으로 빠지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두 번째, 척추를 이렇게 그려봤어요. 자, 여기가 머리면은 이쪽은 경추, 이쪽은 흉추, 이쪽 마지막까지 요추. 우선 더 밑에도 있지만 가장 간단한 이 딱 세 가지, 이 밑에도 있지만 이 딱 대표적인 세 가지만 가지고 얘기를 할게요. 우선 아까 얘기했던 목이 앞으로 빠지면서 이 경추에 무리가 가요. 경추, 목경자에서 경추인 거예요. 경추. 자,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에요. 자, 사람의 딱 허리를 보면은 경추, 흉추, 요추, 가슴 흉자, 허리 요자, 얼굴이, 얼굴이! 이 허리를 많이 말씀하시는 어른들인데요. 그 어른들이 가장 많이 아픈 데가 이 요추 4번에서 5번이에요. 무슨 음악 시간도 아니고 왜 갑자기 이렇게 몸 이야기를 할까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선생님이 얘기하는 건 몸과 악기가 어떻게 만나느냐를 연구한 사람이에요. 자, 여기 이렇게 27kg 하중을 받아요. 나머지 좋겠어요? 절대 아닐 거야, 아마. 그리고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선생님, 허리뼈 왜 이렇게 꾸불꾸불하게 돼 있어요? 자, 만약에 그럼 우리가 허리뼈들이 곡선이 아니고 직선이라고 생각을 해보죠.
이렇게 직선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여러분 혹시 이제 나중에도 들을 수 있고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과학 교과서에 보면은 공기도 무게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기압이에요. 그리고 중력, 지구는 끌어당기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중력이라고 해요. 그걸 보고. 자, 예를 들어서 기압이 어느 정도의 무게냐면은 수온이라고 하는 중금속이 한 76cm, 한 이렇게 큰 거죠. 그런 무게로 몸을 누르고 있어요. 근데 우리 몸이 왜 이렇게 멀쩡할까요? 그런 큰 무게로 누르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 몸이 멀쩡할까요? 아, 맞아요. 그런 무게들이 온 전신을 똑같이 누르고 있는 거하고 똑같아요. 자, 풍선을 생각해보면 간단해요. 풍선이 이렇게 있으면은 풍선은 바람이 새어나가지 않기 때문에 똑같은 힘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다가 바늘을 꽂아놓으면은 뻥! 터져버리겠죠. 왜? 이 안에 압력과 이 밖의 압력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자, 첫 번째 이유. 우리 몸이 버틸 수 있는 거. 첫 번째 이유는요, 똑같은 힘으로 누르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만약에 척추가 이렇게 직선이면 무게 중심이 아래로 내려가겠죠. 아래로 내려가서 척추들이 아마 다 망가질 거예요. 근데 봐요. 이게 어떻게 생겼어요? 뭐 느껴지는 거 있어요? 예, 맞아요. 우리 몸은 스프링, 나사처럼 돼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우리 몸이 나사처럼 돼 있어요. 문제는 아까 이야기했던 턱관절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턱관절에 문제가 생기면 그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조금만 돌려도 돌아가죠. 근데 여기는 확 돌아가요. 많이 돌아간다고요. 내 턱이라든가 내 목에 문제가 생기면요, 골반에도 문제가 생겨요. 나사 돌아가듯이 이런 식이요. 여기 조금만 돌아가는데 밑에는 많이 돌아가요. 이렇게 나사를 돌려보면은 여기는 조금만 돌아가는데 여기는 굉장히 많이 돌아가요. 그래서 턱관절하고 목에 문제가 생기면요, 흉추에서도 문제가 생기고 나중에 요추에서도 문제가 생기고 골반 자체가 짝짝해가지고 틀어져요. 반대로 우리가 짝다리를 짚는다거나 아래 자세가 잘못되어 있다. 그것도 역시 위로 올라오면서 흉추, 이제 경추, 얼굴에까지 영향을 미쳐요. 연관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연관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몸이, 우리의 뼈가 직선이 아닌 곡선으로 척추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게를 견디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에요. 다시 한번, 우리의 척추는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고 나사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위에서 잘못되면 골반까지 영향이 가고요. 골반에 영향이 생기면 얼굴에까지 영향을 미쳐요. 그리고 이렇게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몸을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선 일단 선생님이 경추에 대해서 얘기했고 척추 전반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문제는 아까 얘기했던 짝다리 짚는 거. 하체도요, 이 튼튼한 두 다리가 마주쳐서 하체도요, 이렇게 튼튼한 두 다리를 지탱하면서 똑바로 서 있어야 허리에 영향을 덜 받아요. 한마디로 우리 다리, 하체, 골반과 하체는 뭐에 가깝냐면요, 식물의 뿌리하고 가까워요. 심지어는 어떤 한의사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발바닥, 발가락조차도 뿌리라고 생각해요. 발바닥만 보는 한의사 선생님도 계셔요. 근데 일정 부분 맞는 이야기도 맞아요.
일정 부분 맞는 이야기예요. 왜냐하면은 엄지발가락 끝에라든가 조금만 어디가 잘못돼가지고 걸음이 틀어져도 골반이 틀어지거든요. 처음엔 별 문제가 없어요. 근데 그게 성장기가 지나고 나이가 먹으면서 계속적으로 걸음걸이라든가 두 다리가 튼튼하게 받쳐지지 않으면 틀어지는 거죠. 결국에는 골반이 틀어지고 허리가 아프기 시작하고 가슴도 아프고 여기도 아픈 거죠. 허리가 아프고 자세가 이상하게 되면서 어깨, 머리 안 아픈 데가 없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첫 번째 경추, 다음에 다리와 골반을 얘기했어요. 요추 가까운 거죠. 근데 흉추.